짠, 반갑습니다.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 아, 그아, 그아. 자, 다들 오늘도 별일 없는 하루를 보내시고 계십니까? 아니면 보냈습니까? 그러나는 별일 없는 하루를 보내고 저녁에 정신 차리고 그림 한번 그려보려고 어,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음. 좀 날씨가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어, 통영 날씨가 좀 쌀쌀하고 바람도 불고 비도 오고 그러는데 통영이 이러면은 위쪽에 더 추울 것 같습니다. 요럴 때 다들 몸 잘 챙겨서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프지 않는 그런 하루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러나 가벼운 마음으로 아주 간단하게 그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아, 약간, 어, 약간 요렇게 저는 뭐, 어, 전체적인 느낌이 요런 곡선이 느껴지는 그림을 그려보고 싶습니다. 어, 일단 자, 자세는 여기 얼굴이 오면 될 것 같고, 몸이 있고 다리, 다리, 팔, 팔인데, 음, 팔이 이게 좀 길, 길어져야 되기 때문에 팔을 저는 그렇게 안 그리고 팔을 좀, 어, 변화를 줘서 이렇게 전체적인 느낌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좋아, 됐어, 끝. 설명 끝. 대충 그려보자. 어, 이 지금 사진에 맞게 그리려고 하니까 좀 종이가 안 맞는데 종이 좀 바꿨으면 좋기도 하고, 좋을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그냥 뭐 그냥 그려보겠습니다. 뭐 가벼운 마음으로 어, 잘 그릴 필요가 없다. 그냥 일단 얼굴 여기 그려보겠습니다. 얼굴 요쯤 하겠다. 얼굴 오늘 좀 오늘 또 유독 더 좀 작게 그려야겠다. 어, 유독 좀 작게 얼굴 한번 그려보고, 오케이. 자, 됐습니다. 어, 이 정도면 될 것 같다. 그리고 몸을, 몸과 팔이 진짜 하나가 된 것 같은 느낌으로 약간 좀, 어, 역동적이고 부드러운 곡선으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쭉. 자, 오케이. 와, 어떻습니까? <laughs> 이거 몸, 어, 이거 팔입니다. 어, 좋죠? 어, 좋습니다. 제가 사진에서는 팔이 이런데, 어, 잘리면 좀 그러니까 잘리지 않는 느낌을 해서 팔을 요렇게 변화를 줘서 요렇게 저는 그리겠습니다. 약간 곡선을 좀 더, 음, 화려한 느낌으로. 짠. 자, 반대편 팔 좋죠? 어. 자, 반대편 몸 들어갑니다. 자, 요 몸. 어, 좋아. 다리는 요렇게 사진에서는 이런 각도로 있지만 저는 그림이니까 좀 더 부드러운 느낌, 부드럽고 역, 시원한 느낌이 나도록 요렇게 쭉, 요 다리를 쭉 좀 더 왜곡적으로 쭉 빼고 반대편 다리도 쭉 이렇게 좀 빼, 쭉쭉 빼주겠습니다. 어, 좋아. 자, 여기까지 왔으면 좋겠습니다. 발이 어, 약간 이런 시원한 느낌이 나도록. 어. 짠, 짠.
반대편 다리도 한번 그려볼까요? 짠, 짠. 자, 어떻습니까? 어, 보자. <laughs> 야, 약간 뭐 물고기 같기도 하고. <laughs> 그렇지만 이 전체적인 어떻습니까? 어, 틀은 제가 잡았지 않습니까? 자, 어, 몰굴이 왔고, 팔, 몸, 일체, 어, 몸, 팔, 다리, 자, 했기 때문에 기본적인 틀은 잡았습니다. 제가 여기서, 어, 조금 더 강조를 줘서 그림을 마무리 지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느낌 좋죠? 어, 느낌 좋아요, 지금 아주. 제가 사, 아, 이거 여기서 조금만 더 했으면 좋겠는데, 음, 제가 그리듯이 그림 그려서 완성해 놓으면 약간 부족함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어, 사람처럼 보이도록 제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어, 팔, 손가락, 손가락, 어, 손가락부터 그려, 손가락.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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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손가락. 좋죠? 어, 손가락입니다. 어, 손가락. 자, 손가락 끝. <laughs> 자, 팔, 몸, 시원하게 그려줍니다. 어, 망설일 필요 없습니다. 그림 그리는 거는 그냥 쭉쭉 그려주는 겁니다. 그냥, 어, 붓이 가는 대로, 어, 손가락이 휘어가는 대로 그냥 막 그리면 됩니다. 어, 자, 힘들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어, 그어주세요. 그어주세요. 그냥 쭉쭉. 어, 그러면은 그림이 완성됩니다. 여러분, 힘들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음, 어려운 거 없습니다. 자, 자, 어떻습니까? 여기 좀 더 빼자. 자, 자, 어떻습니까? 어, 뒤, 어, 괜찮죠? 어. 야, 이거 괜찮다. 느낌 있다. 이 지금 펜이 좀 갈 때가 됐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 좀 이 진하고 뭐 이, 이 느낌, 음, 이 느낌 좋다. 와, 오늘 이 그림도 좋다. 느낌. 좋습니다. 자, 얼굴을 좀 더, 어, 약간 줘서 잡아주겠습니다. 얼굴을 좀 더 윤곽을 잡아주겠습니다. 좀 더 부드럽고 부드러워 보이게, 좀 더 더 얼굴처럼 보이도록 잡아주고, 자, 좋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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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역동적이죠. 역동적이고 약간 이, 이 선이 너무 좋죠. 진짜 좋죠. 어, 이 선, 이 선, 이 선 좀 더 살려주겠습니다. 부드럽게 보이게 살려서 이 다리, 이 다리 좋습니다. 요 다리 아주 좋죠. 이거 좀 더 진하게 해서, 어, 여기에 시선을 둬서 조금 튼튼해 보이는 다리로, 어, 만들어 주겠습니다. 요 다리를 좀 더 강조해서 좀 더 튼튼한 느낌이 나도록 발끝에 좀 더 진하게 하겠습니다. 자, 좀 더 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잘 안 나옵니다. 어, 비벼주세요. 잘 안 나올 때는 잘 나올 때까지. 자, 어떻습니까? 어, 좋죠. 여기 몸도 좀 더 표현해주고, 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지금 여기 좀 더 진하게 해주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어. 지금 그림 좋죠. 어. 이 전체적인 균형도 좋고, 어, 시선의 분포도도 아주 좋고, 좋습니다. 이쪽이 좀 허전한 것 같으니까 이 팔에 조금만 더 줘서 전체적으로 시선이 분산되도록 어느 한 곳에 집중되지 않도록 그려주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 특별히 제가 입도 그려요. 입 살짝 그리고 눈도, 눈도 살짝 그리고 살짝. 아, 자, 아, 자, 어떻습니까? 어, 처음에 그 형체만 있을 때도 괜찮은데 지금 이렇게 그려놓으니까 좀 더 사람 같은 느낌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느낌, 어, 차, 이리 쫙 이 펼쳐진 느낌, 이 느낌, 음, 좋지 않습니까? 어, 크, 뭔가 시원하면서도 역동적인, 어, 활기차 보이는 그런, 어, 기운이 느껴지는 그림이 완성된 것 같지 않습니까? 아주 좋죠. 어. 와, 나 진짜 제가 요즘에 그림 그리면서 느끼는데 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 그냥 제 기분 탓일 수도 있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뭐 어떻게 느낄 수도 있겠지만 저희 기준에서는 진짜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다. 뭐가 좋냐? 어, 시간 대비 정말 잘 좋다. 어, 좋다. 멋지다. 어, 어, 이 팔이 좀 가느라, 어, 좀 더, 좀 진하게 좀 해서 좀 굵, 굵게 좀 해주겠습니다. 너무 가는 것 같다. 어. 자, 좋죠. 어, 요 느낌 좀 더 진하게 해주자. 어. 좋지 않습니까? 어. 와, 난 진짜 시간 대비 정말 진짜 잘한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그죠? 지금 팔 분 정도 찍었는데 말하는 거 사 분, 그림 그리는 거 사 분. <laughs> 완벽하지 않습니까? <laughs> 이름 쓰고 그럼 마치, 마치겠습니다. 자, G, E, U, R, O, N, A. 그러나, 자, 오늘도 그림 하나 뚝딱 그렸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그림을 잘 그렸으니까 오늘 저녁에 제가 막걸리 한잔 하면서 편안한 하루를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춥습니다. 다들 몸 단속 잘 하시고 이런 겨울에 아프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안녕하세요.